안녕하세요. 네, 자, 인강드림 매일 정리노트, 네, 기출 지문 해설 강의 드리겠습니다. 자, 일 번, 어, 도시개발구역을 두 개 이상의 사업시행지로 분할하는 경우, 분할 지정이죠. 분할할 경우에는, 어, 분할 후 각 사업시행지구의 면적은 각각 네, 일만 제곱미터 이상 규모로만 네, 분할 지정이 가능합니다. 분할 지정의 요건이죠. 분할 후 각각의 면적 규모는 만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한다. 그렇게 되죠. 다음 이 번. 어, 도시군 기본계획이 수립되어 있는 지역에 대해서 개발계획을 수립하려면은 개발계획 내용이 해당 도시군 기본계획에 들어맞도록 해야 한다. 이유가 뭐죠? 그 도시개발법상 개발계획 수립 기준이 뭐죠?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이기 때문에 어, 도시군 기본계획이 수립되어 있는 지역에서 신도시를 개발하기 위한 개발계획은 그 도시군 기본계획에 들어맞도록 해야 된다라고 되는 거죠. 개발계획 수립 기준은 예, 지구단위 계획과 개발계획 수립 기준은 광역도시계획과 도시군 기본계획이니까요. 삼 번. 시행자가 도시개발 사업에 관한 실시계획인가를 받은 후 이 년 이내에 실시계획인가 후 이 년 이내에 네, 사업에 착수하지 아니한 경우에는 지정권자는 시행자를 변경할 수 있죠. 시행자 변경 사유 몇 개가 있죠? 네 개, 네 개 모두를 복습하셔야 됩니다. 사 번. 철도공단법상 국가철도공단이에요. 국가철도공단은 역세권 개발 사업을 시행할 경우에만 도시개발 사업 시행자로 지정이 가능하고요. 이걸 한국철도공사라고 착각하시면 안 돼. 한국철도공사법상 한국철도공사는 네, 모든 도시개발 사업의 사업 시행자로 지정을 받을 수 있고요. 국가철도공단법상 국가철도공단은 네, 역세권 개발 사업에 한하여 네, 도시개발 사업 시행자 될 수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네, 다음 오 번 문제 볼까요? 네. 어, 수용 또는 사용의 대상이 되는 토지의 세부 목록이죠. 세부 목록을 고시한 경우입니다. 고시한 경우에는 네, 공직법상 공익사업에 대한 사업인정고시가 있은 것으로 본다. 정확하게 되죠. 연습 많이 드린 거죠. 우리 국토교통법상 도시군 계획시설 사업 절차에서는 실시계획 인가고시를 공직법상 사업인정고시가 있은 것으로, 수용 방식의 도시개발은 네, 토지 등의 세부 목록 고시를 네, 공익사업에 대한 사업인정고시가 있은 것으로 본다. 그렇게 되죠. 육 번. 환지계획에서 환지를 정하지 아니한 종전 토지에 있던 권리는 네, 환지 처분이 공고된 날이 끝나는 때 소멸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환지 처분의 효과로서 어떤 권리가 소멸되는 시점, 소멸 시점은 항상 환지 처분이 공고된 날이 끝나는 때 소멸합니다. 네. 칠 번. 시행자는 환지 예정지를 지정할 경우 해당 토지를 사용 수익하는데 장애가 될 물건이 그 토지에 있으면, 그렇죠. 사용 수익 시작할 날짜, 즉 환지 예정지 처분의 효력 발생일을 말합니다. 그 사용 수익, 사용 수익 시작할 날짜를 따로 정하여 줄 수 있게 됩니다.
도시개발 채권을 발행할 때는 시도지사가 행정안전부 장관의 승인을 받고, 네, 발행 총액 등을 공고하게 됩니다. 어, 토지 상환 채권 발행은 지정권자의 승인을 받죠. 도시개발법상 도시개발 채권은 행정안전부 장관의 승인을 받죠. 주택법상 주택상환사채는 국토교통부 장관의 승인을 받고 발행하게 됩니다. 세 가지 비교해서 암기하시고요. 다음, 도시개발구역의 토지에 대한 지역권입니다. 지역권은 이제 지주가 있기 때문에 도시개발 사업 시에 도시 환지 처분이 있더라도 도시개발구역의 토지에 설정된 지역권은 종전 토지 존속이 원칙이야. 다만 어, 도시개발 사업 시행으로 행사할 이익이 없어진 지역권은 네, 환지 처분이 공고된 날이 끝나는 때 종전 토지를 소멸합니다. 네. 십 번 환지 방식이 적용되는 도시개발구역에는 조성 토지 등의 가격을 평가할 때는, 맞죠? 토지평가협의회 심의를 거쳐서 결정을 하되 그에 앞서서 감정평가법인 등으로 하여금 네, 평가를 하게 하여야 합니다. 네.